딱 하면 이렇게 올라가야지. 딱 하면. <laughs> 됐어요. 다시 스탑. 이 땡볕의 끝은 어디일까요? 나무가 없어, 나무가. 이거 봐. 없잖아. 그렇지. 아, 카메라 워킹이 아주 끝내주네. 또 이렇게 가려? 뭉게 뭉게 구름이. 아, 저 앞에 나무가 가득하다. 코로나는 왜 안 갈까? 호수 따라 다시 갑시다. 호수, 호수, 호수. 사랑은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것이라고 써져 있네. 아, 이 파릇파릇하니. 나 이걸 원했어. 너무 가까운가? 파릇파릇하니. 근데 이게 호수를 따라 걷는 게 아니네요, 지금. 이거 둘레길 아니었어요? 아, 참. 여기 산속을 걷는 계단도 있다.
걷다 보면 뭐가 괜찮은 길이 있겠지 뭐. 산림욕장도 있네. 안녕. 안녕. 놀래지 마. 갈 거야. 나는 나비가 더 좋거든. 근데 이게 호수 주변에 막 벤치가 많은데?
그러니까 아까처럼 중간중간에 있는 벤치.
야, 찰칵.
나도 찍을래.
든드드드드드드드드. 괜찮아. 그건 뭐 필요 없어. 호수바다. 뭐야, 근데 저기 잠깐 초록초록 파릇파릇한 거 있었다가 지금은 꽃만 가득하고, 아니, 뭐 꽃도 좋지. 근데 이게 쿨토시가 진짜 시원한 느낌을 주는 게 너무 신기하네. 왜 그러지? 그죠? 어디까지 돌아야 하는 것인가? 내 말은 다 담기긴 하는 것인가? 오, 동물들 많다. 아, 이게 다 동물들 저거구나. 오, 원숭이들 막 뭐라 뭐라 하네. 아닌가?
안 되면 안 감기면 12,000원.
단재 신채호. 카페 마트. 요런데 카페 마트가 있네. 라면도 팔어, 라면도. 라면도 팔어, 라면. 다 보고 있어요.
코끼리 열차. 왜 코끼리 열차일까? 사자 열차도 아니고 호랑이 열차도 아니고. 그렇게 줄줄이 타는 거면 코끼리 열차보다는 뭐가?
뱀?
뱀. 뱀 괜찮네. 조명아 의사 지상.
모두 다 내리시는 곳입니다. 손잡이를 올리세요.
와, 참 많아요.
모두 다 내리시는 곳입니다. 손잡이를 올리세요.
저 위로도 올라가네.
모두 다 내리시는 곳입니다. 손잡이를 올리세요. 모두 다 내리시는 곳입니다.
과천미술관은 휴관하네요. 여기 누구야?
모두 다 내리시는 손잡이를 올리세요.
조병옥 선생. 여기 다 독립운동 하셨던 분들 모셔뒀네.
모두 다 내리시는 곳입니다. 손잡이를 올리세요.
여기는 인촌 김성주 선생.
손잡이를 올리세요.
김성주가 아니지, 김성수지. 인촌 김성수 선생이 지은 학교 이름은 여러 개가 있지만 고려대학교. 여기는 테마정원 외관이다, 외관. 에, 들어가지 못하니. 안 들어간 거지, 못 들어간 건 아니고. 까치야, 까치야, 어디가? 까치가 많이 있네, 곳곳에. 오, 저긴 서울랜드다. 저기로 가면 서울랜드인가?
아니, 좀 더 가면. 절로, 저기 갈색.
저 바이킹. 이건 무슨 꽃이냐? 장미인가? 장미네. 킹 바이킹. 나만 신났어. 나만 신났어. 이렇게 좋은 데가 있는데.
아니, 이렇게 좋은 데가 있는데. 여기 또 봐, 이거 얼마나 팔록팔록해. 아, 의자를 갖고 왔어야 됐네, 우리. 우와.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. 여기 되게 좋은데? 여기 이런 데가 있는 줄 몰랐는데. 아, 요거 코로나 때문에 한쪽은 앉지 말라고 했는 건가 보다. 여기까지도 내려갈 수 있네. 아, 이게 단풍나무가 이렇게 있네. 얘는 향나무. 파릇파릇. 눈이 좋아지는 것 같아, 진짜. 이제 끝이다. 좋은 거 다 지나갔다. 가만히 있어야지.